안녕하세요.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 홍보대사 가수 아웃사이더입니다. 청소년 여러분은 우리들의 꿈이고 미래이고 희망입니다. 여러분이 자기 스스로를 조금 더 사랑하고 어, 여러분 스스로의 아픔과 상처와 부족함과 나약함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누군가에게 꺼내놓았을 때, 그리고 그 상처와 아픔을 함께 나눠줄 동료와 가족과 형제들을 만났을 때, 그리고 그들의 아픔과 상처까지도 함께 보듬어 줄 수 있을 때 여러분이 꿈을 쫓아가는 그 길이 외롭지 않고 슬프지 않고 힘들지 않고 희망차고 행복한 하루하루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저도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하고 있습니다. 짧지만 여러분과 함께 더 깊은 소통을 하는 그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중학교 일 학년 때 오해로 인해 싸운 친구들이 있어요. 그 일 때문에 정말 힘들었고 시험 기간에 공부에 집중할 수도 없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성적에도 영향이 있었고요. 또 다른 친구들은 공부도 잘하고 학교 생활도 잘하는데 나는 왜 이럴까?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싸웠던 친구는 저를 신경 쓰지 않고 학교 생활을 잘해서 저는 더 힘들었어요. 삼 학년으로 진학하면서 싸웠던 친구들 중 한 명과 같은 반이 되었는데요. 어, 새 학기다 보니 반에 아는 친구가 없어서 그 친구와 다시 함께 다니게 되었지만 일 학년 때 있었던 싸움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서로 말하지 않고 있어요. 가끔씩 나만 너무 힘들어했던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.
우리 모두는 서툴기 때문에 충분히 그리고 당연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저에게도 그런 서툰 어, 경험들로 인해서 학창시절을 보냈던 시간이 있었는데요. 정말 친했던 친구와 정말 사소한 다툼으로 어, 두 번 다시 연락을 하지 않게 된 친구가 있었어요. 어, 그리고 몇 년이 지난 다음에 갑작스럽게 어, 다른 친구에게 연락을 받았는데 친구가 사고로 하늘나라로 떠나게 됐다는 연락을 받게 됐었을 때 그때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후회 감정들을 느꼈던 것 같아요. 어, 장례식장에 가서 부모님과 말씀을 나누는 동안 어, 저와 연락이 끊겼던, 제가 그 친구를 피했던 그 시간 동안 그 친구가 얼마나 나를 그리워했는지, 얼마나 나를 보고 싶어 했었는지, 그리고 얼마나 미안하다고 고맙다고 이야기하고 싶었는지를 뒤늦게 듣고 나서 왜 내가 먼저 찾아가서, 왜 내가 먼저 다가가서 미안하다고 고맙다는 이야기를 하지 못했을까라고 정말 큰 후회를 했던 그런 시간이 기억이 나요.
세상에는 좋은 사람이 있고 나쁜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있는 거고 서로 다른 각자의 입장과 환경 속에서 그 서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툴 수도 있고 다투고 나서 쉽게 화해하지 못하는 그런 시간들이 있다고 생각해요. 누가 옳고 그른 게 아니라 서로가 왜 그래야 됐는지, 왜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 한 발 먼저 다가가서 솔직하게 꺼내놓는 용기, 그 용기가 있다면 친구가 그리고 또 다른 친구가 서로의 입장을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될 거고 자신의 인정을 바탕으로 이해를 하게 되고 이해를 바탕으로 소통을 하게 되고 그 소통을 바탕으로 다툼에서 화해로 갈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친구만 아픈 게 아니라 친구의 친구도 아플 거고 상처받고 있는 우리 모두는 서로를 감싸주어주고 어, 보듬어줘야만 되는 그런 관계라고 생각해요. 먼저 다가가는 용기가 필요한 시점이고 친구가 먼저 다가간다면 평생도록 더 멋진 친구를 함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저의 꿈은 기자입니다. 지금도 한 청소년 매체에서 기자로 활동하고 있는데요. 사람들의 억울한 사연을 기사로 풀어내어 세상으로부터 관심을 받게 하고 그들의 억울한 사연을 풀어주고 싶습니다. 그런데 부모님께서는 기자하는 일의 특성상 사건 사고 현장에 취재를 많이 나가는 게 걱정이 되신다고 합니다. 그래서 기자가 되는 걸 반대하십니다. 제가 다칠까봐 걱정하시는 그 마음은 알겠지만 부모님의 걱정 때문에 제가 하고 싶은 일을 그만두고 싶지는 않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제가 처음 음악을 직업으로 선택한다고 아버지께 말씀드렸을 때 음악 선생님이셨던 아버지께서는 심하게 반대를 하셨어요. 취미였던 음악이 너에게 힘을 주었다면 음악을 직업으로 삼고 난 다음에 그로 인해 더 힘이 들어지면 어떡할 것이냐는 질문에 저는 뭐라고 대답을 드릴 수가 없었어요. 하지만 좋아하는 일을 선택해서 너무나 하고 싶었었고 그래서 마냥 열심히 하는 것밖에는 보여드릴 게 없다고 생각했었어요. 그렇게 일 년, 이 년, 삼 년, 사 년 제가 좋아하는 일을 선택해서 걸어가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행복함도 커지는 반면 아버지에 대한 속상함이나 원망과 안타까움도 들었던 것 같아요. 그 시간이 많이 힘들긴 했었지만 결국 하루하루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어느 날 아버지께서 저를 인정해 주셨고 저의 등을 두드리셨던 기억이 납니다. 그때 아버지의 벨소리에서 흘러나오던 저의 음악 소리를 들었을 때 그 감동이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이 크고 따뜻했던 것 같아요. 아버지와 깊은 대화를 나눠봤을 때 그동안의 시간이 저만 힘든 게 아니었구나. 아버지도 많이 힘이 드셨을 것 같구나. 항상 옆에서 속상하면서도 힘을 주고 싶었던 아버지의 마음을 그제서야 좀 알 것 같았고, 아, 일찍부터 좀 더 내가 더 열정적인 모습으로 아버지를 설득시키려는 노력을 했으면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결국 자기 인생의 정답은 자기 자신입니다. 자기 자신이 선택한 그 길로 행복해질 수 있다면, 그래서 행복해하는 모습을 주변 사람들에게, 내 스스로에게 보여줄 수 있다면, 자신을 사랑하는, 여러분을 사랑하는 가족들은 언제나 여러분 편이고, 그렇기 때문에 더욱 함께 행복한 길을 걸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의 인생의 정답은 바로 자신입니다. 더욱 성실히, 뜨겁게, 열정적으로 여러분이 선택한 길을 향해서 뛰어갔을 때 우리 모두가 함께 할 수 있는 그 시간이 다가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
저는 꿈이 없는 게 고민이에요. 관심이 있는 것은 많은데 항상 호기심에 그칠 뿐이에요. 음, 이것저것 해보려고 노력도 해봤지만 열정이 금방 시들어버렸어요. 그래서 도중에 그만둔 적도 많았고요. 음, 제 주위 친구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분야의 공부를 계속 해오고 있는데요. 그럴 때마다 저만 혼자 뒤처진다는 생각을 해볼 때도 많았어요. 왠지 모르게 소외감이 들기도 했고요. 누군가 저에게 제 꿈이 뭔지 딱 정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.
저도 어렸을 적부터 꿈이 참 많이 바뀌었었는데요. 어, 아주 어렸을 때는 과학자가 꿈이었어요. 만드는 걸 정말 좋아하는 친구였고, 어, 그러다가 우연히 나갔던 글짓기 대회에서 입상을 하게 되면서, 아, 내가 글쓰기에도 재능을 가지고 있구나. 그리고 글을 통해 누군가와 소통하는 게 이렇게 재밌는 일이구나라고 생각하게 된 다음부터는 어, 소설가나 언론인이 되는 게 꿈이었어요. 그러다가도 또 갑작스럽게 뜻하지 않게 어, 제가 원하는 신문방송학과에 진학을 하지 못하게 됐던 걸 계기로 취미로 하던 음악을 업으로 삼아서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를 하고 무대 위에서 여러분과 소통을 하는 가수 창작자가 됐어요. 끊임없이 꿈이 바뀌는 그 과정 과정에서 저도 끊임없이 불안하기도 하고 흔들리기도 했지만 결국 지금 이렇게 행복하게 제 꿈을 찾아서 노래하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된 건 끊임없이 꿈을 꿔왔고 그 꿈을 걸어가는 과정에서 행복했었고 노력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그것을 찾아가는 그 길이 행복할 것이라고 즐기면서 걸어간다는 생각을 가지고 자신을 믿고 주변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그저 열심히 걸어가고 그저 열심히 경험하고 그저 열심히 열정을 가지고 끊임없이 더 뜨겁게 노력을 한다면 지금 친구가 경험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은 나중에 진정으로 친구가 하고 싶어하는 그 꿈을 찾아서 걸어가는 그 길에 가장 큰 밑거름이 될 거라는 거. 자기 자신을 꼭 믿고 주변 사람들에게 휘둘리지 않는 그런 삶을 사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어, 그리고 또 하나, 또 한 가지는, 음, 그 열정은 항상 똑같이 유지될 수가 없어요. 때로는 뜨겁게 불타오르다가도 때로는 갑자기 차갑게 식어버리는 게 열정이고, 뜻하지 않고 생각지도 않았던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에 부딪혀서 자신의 꿈이 어떤 식으로, 자신의 열정이 어떤 식으로 바뀔지 모르거든요. 하지만 여러분이 정말 즐겁게 롤러코스터를 탈 때처럼 때로는 오르막길을, 때로는 내리막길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도 항상 저 높이 올라가고 있다고 하더라도 너무 자만하거나 행복해하지 말고 언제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, 그리고 아래로 떨어지고 바닥을 기고 있다고 하더라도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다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그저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면, 그리고 여러분이 롤러코스터를 탈 때처럼 두렵지 않고 즐기는 마음으로 그렇게 꿈을 찾아서 한 발 한 발 걸어가고 있다면 그 걸어가는 과정이 언젠가 친구가 친구의 열정이 이끄는 그곳에 결정을 내려줄 거고 결국 그곳에서 꿈을 찾게 될 거라는 말을 꼭 해주고 싶었어요. 지금 꿈을 찾을 수도 있지만 나중에 꿈을 찾을 수도 있고, 지금 꾸는 꿈이 나중에 바뀔 수도 있고, 지금 꿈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또 많은 경험을 하면서 결국 자신의 꿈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. 그렇기 때문에 휘둘리거나 흔들리지 말고 더 많이 노력하고 더 많이 경험하고 더 뜨겁게 불타오르는 노력으로, 열정으로 그렇게 하루하루 성실히 살아간다면 반드시 친구가 원하는 꿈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파이팅! 열심히 하면 될 줄 알았습니다. 그래서 열심히 했어요. 주변을 둘러보니까 모두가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생각했어요. 열심히 잘해야겠다. 주변을 둘러봤더니 모두가 잘하고 있더라고요. 공부 잘해, 노래 잘해, 춤 잘 춰, 랩 잘해, 잘생겼어. 그래서 다시 한번 결심했어요. 열심히 잘, 남들과 다른 걸 해야겠다. 그래서 속사포 랩이라는 영역을 발견했고요. 하지만 갑작스럽게 남들과 다른 걸 했었을 때 주변의 반응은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. 그래서 다시 한번 결심했어요. 열심히 잘, 남들과 다른 걸 확실하게 해야겠다. 그래서 제가 선택한 이 길로 속사포 랩으로 십육 년 동안 빠른 랩을 여러분께 들려드렸고, 저의 그 노력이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서서 제가 마이크를 잡고 랩을 하고 이야기를 할 때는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달리면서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래퍼라는 육십억 분의 일의 사나이가 돼서 언제나 여러분께 행복을 줄 수 있고 제 스스로도 행복해질 수 있는 사람이 됐던 것 같아요. 열심히 잘, 다른 걸 확실하게, 그리고 마지막으로 즐기면서 했을 때 때로는 고난이 다가오고 때로는 위기가 다가오고 때로는 상처를 받더라도 즐기면서 했을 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가질 수 있다는 거 여러분 항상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열심히 잘, 다른 걸 확실하게 즐기면서 했을 때 여러분도 여러분 인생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거. 쉽지 않지만 쉬지 않는, 그리고 식지 않는 열정으로 한 발 한 발 나아가신다면 너도, 그리고 너도, 그리고 너도, 그리고 너도, 너도 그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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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도 인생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.